집에서 오늘 분재 수형 장미허브 근황 공유해 드릴게요. 어, 오월 말경에 장미허브를 분갈이를 해주면서 줄기를 좀 구분 형태로 잡아주는 영상 올린 적이 있어요. 그리고 사십 일 정도 지났는데 그 전 모습이 어땠는지 일단 먼저 보여드리도록 할게요. 자, 잘 키워나가는 과정 또 앞으로 공유해 드리도록 할게요. 글쎄 이렇게나 많이 자랐어요. 좀 자세히 살펴보고 어, 정리해야 될 부분이 있지는 않은지 한번 보도록 할게요. 자, 지금 이 부분이 생장점이에요. 자, 이 부분은 아직 끊지 않을 거예요. 계속 길어나게 할 건데 이 아이가 지금 이제 해를 향해서 이렇게 올라가면서 자라고 있어요. 원래 계획은 얘가 좀 더 이렇게 늘어지게, 좀 더 길게 늘어지게 하고 싶은데 아무래도 이렇게 해를 향해 자라다 보니 어, 굽어지네요. 확대해서 살펴볼게요. 안에 아주 무성하게 순들이 자랐거든요. 그래서 보시면, 자, 이 줄기에서, 자, 이 줄기에서 첫 번째로 난 줄기가 이 아이인데 이 아이 주변에도 이렇게 곁순들이 많이나 자라 있어요. 그래서 이 작은 곁순들은 다 제거를 해주도록 할게요. 그 다음 줄기는 자, 이 아이인데 이 아이가 여기서부터 나기 시작했어요. 얘도 곁순이에요. 얘도 제거하고 아직 이렇게 작은 곁순들은 나중에 제거해도 될 것 같아요. 자, 반대로 돌려서 보면 그 다음 줄기는 줄기 찾기도 힘들어요. 얼마나 잘 자랐는지. 자, 그 다음 줄기는 이 줄기인데 곁순은 따로 없고, 그죠? 곁순은 그 다음 줄기가 자, 이런 곁순들 다 제거해 줄게요. 그리고 맨 아래쪽에 있는 작은 잎들은 좀 따줄게요. 몇 개는. 잎이 너무 많으니까. 자, 이 아래 너무 촘촘하고 좀 무성한 것 같아서 잎도 몇 장, 잎장도 정리해주고요.
그리고 자, 지금 보시기에는 손질을 많이 한 것처럼 안 보이실 수도 있겠다 싶어요. 왜냐하면 어, 좀 이렇게 길게 일단은 더 키우고 고민을 해보려고 해요. 수형을 어떻게 가다듬어야 될지. 생각보다 너무 빨리 자라서 제가 생각했던 것보다 더 성장 속도가 빨라서 계절이 계절이니만큼 성장하기 좋은 때잖아요. 그래서 제 생각보다도 좀 빨리 지금 성장을 했거든요. 아, 그때 이렇게 꽂아뒀던 U자 모양 이 핀은 이제 제거를 해도 얘가 충분히 수형이 구부러져 있어요. 그래서 이거 제거해도 큰 상관은 없을 것 같기는 하고, 앞으로의 제 계획은 자, 지금 이 중심 목대 목질화 이룬 것처럼 이 사이사이에서 나온 곁순들 또한 목질화가 되게끔 할 예정이에요. 이제 그러려면 일단은 각각의 가지들이 더 길이를 이렇게 길게 어, 성장할 수 있도록 순집게 하지 않은 상태에서 좀 어, 키울 거고요. 그리고 어느 정도 길이가 좀 키워졌을 때, 자, 아래쪽부터 이 잎들을 좀 제거를 해 나가면서 이 부분들이 모두 목질화 이룰 수 있도록 할 거예요. 그리고 나서는 이제 좀 더 길어진 이 줄기들을 이렇게 수형을 좀 옆으로 늘어지게끔 이렇게 이렇게 늘어지게끔, 그리고 이제 이 길이도 더 훨씬 길어져 있겠죠. 자, 그렇게 만들어서 좀 시간이 많이 걸리더라도 멋진 음, 분재 형태의 장미허브를 한번 만들어 볼 계획이에요. 계획한 대로 잘 될는지는 잘 모르겠어요. 새로운 시도이기 때문에. 그런데 좀 끈기를 갖고 어, 한번 만들어 보고 또 그 과정들 꾸준히 공유해 보도록 할게요. 자, 오늘도 이렇게 제 영상 시청해 주셔서 고맙습니다.